프랑스의 위대한 시인이자 비평가인 동시에 사상가인 폴 발레리는 20세기 전반기 프랑스 지성계의 거목이었습니다. 대문호 앙드레 지드와 필생의 친구 사이를 이루었던 폴 발레리가 프랑스 지성인에 대한 영향력을 얼마나 크게 가지고 있었던지 1945년 그가 타계했을 때 드골 정부가 그를 국장으로 예우해 줄 정도였습니다. 그 폴 발레리가 남긴 많은 금언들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대가 용기를 내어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멀지 않아 그대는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되리라. 참으로 가슴에 와 닿는 말입니다. 폴 발레리의 관점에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두 부류로 분류하게 됩니다. 첫째는 생각하는 대로 사는 사람이고, 둘째는 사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각자는 어느 부류에 속하고 있습니까? 아니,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느 쪽에 속해야 하겠습니까? 두말할 것도 없이 생각하는 대로 사는 쪽입니다. 하나님께서는 10계명 제7계명을 통해서 간음하지 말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단지 욕구가 치솟는다는 이유만으로 자기 배우자에 대한 살인행위와도 같은 간음을 조금도 거리끼지 않는 자는 타인과 불륜을 저지르는 악을 악으로 여기지 않는 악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날 수가 없고, 그렇게 살고 그렇게 생각해서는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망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8계명을 통해서 도둑질하지 말라, 9계명을 통해서 거짓말하지 말라, 또 10계명에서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명령하신 이유 또한 다 같은 의미에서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무렇게나 살고 아무렇게나 생각하는 자가 아니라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생각한 대로 바르게 사는 바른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까닭입니다. 그래서 폴 발레리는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아니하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고 말하지 않고 그대가 용기를 내어 생각한 대로 살지 아니하면 머지않아 그대는 생각한 대로 살게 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생각한 대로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용기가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는 것도 쉽고 늙는 것도 어렵지 않지만 바르게 살고 바르게 늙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24시간만 지나면 절로 하루를 산 셈이 되고 전혀 노력하지 아니해도 사람은 자연히 늙기 마련입니다. 사는 것도 늙는 것도 전혀 어렵지 않은데 왜 바르게 살고 바르게 늙는 것만은 어려울까요? 바르게 살고 바르게 늙기 위해서는 바른 생각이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바른 생각 없이는 바른 삶이 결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바른 생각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바른 생각을 했다고 해서 그 생각이 절로 행동으로 연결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바른 생각이 바른 삶으로 연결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용기가 수반되어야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용기를 주저하거나 꺼려하기에 바르게 늙고 바르게 사는 것이 어려운 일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예외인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 치고 자기 삶의 현장에서 어떤 생각을 지니며 살아야 하는지 모르는 그리스도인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 생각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그 생각을 삶으로 실천하고자 하는 용기를 주저하거나 두려워하는 까닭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조차 그 용기의 원천을 자기 자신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한순간 불의와 타협하는 것으로 떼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 오직 자신의 신념과 의지만으로 불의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혹 한두 번 그것이 가능할는지는 모르지만 본래 타락한 본성을 지닌 인간이 일평생토록 초지일관하게 자기 신념으로 바르게 사는 삶을 지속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그것이 가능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그것이 가능할 수 있는 용기의 출처는 우리 자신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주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을 쫓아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생각한 대로 살아가고자 할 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삶의 결과를 책임져 주실 것을 알고 확신하는 까닭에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의지해서 그 용기를 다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초라하고 볼품없고 연약해 보이는 그리스도인조차도 천하를 호령하는 장수보다 더 용기 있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19주째 살펴보고 있는 성전 미문 앞 거린을 통해서 오늘 마지막으로 얻을 수 있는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유대교 최고 의사결정기구이자 최고 법인인 산헤드린 의회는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예수 부활을 가르쳤다는 이유로 두 사도를 구금하고 이튿날 그들을 법정에 피고로 소환했습니다. 엄히 다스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두 사도의 당당한 답변 내용으로 인해서 유대교 최고 지도자들은 그들을 더 이상 비난할 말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더욱이 두 사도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유해 주셨다고 증언한 앉은뱅이였던 거린이 두 사도의 증인으로 두 사도 곁에 서 있는 바에야 유대교 최고 지도자들은 두 사도를 달리 어찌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할 수 없이 유대교 최고 지도자들은 대책을 협의한 뒤에 두 사도를 위협해서 다시는 예수의 이름을 입에 담지도 못하도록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위협에 굴할 베드로와 요한이 아니었습니다. 두 사도는 도리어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노라고 그들을 질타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관점에서 볼 때 유대교 최고 지도자들은 단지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는 추악한 종교업자에 지나지 않았던 것입니다.